아우, 배 아파. 아우, 아우, 배 아파. 아, 잘 잤다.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아, 배 아파. 으, 아, 배 아파. 화장실이나 한번 갔다 올까? 아, 아. 뭐지? 아, 그 배가 아픈 것 같은데. 뭐, 기분 탓이겠지. 그러고 몇 시간 뒤. 아, 배 아파. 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 병원에 가야겠어. 아, 병원에 왔다. 잠깐만. 병원 엘리베이터 공사 중인가? 아, 뭐지? 아, 병원에 다 왔다. 어우, 이런. 아, 어떡해. 내 휴대폰까지 박살나가지고. 아, 일단은 병원 예약이랑 해놨으니까. 자, 예, 다음 환자분 TNT 1357님 들어오세요. 예, 뭐나요? 아, 진짜 오늘 아침부터 배가 조금씩 아픈 거예요. 그럼 일단은 내시경을 찍어봐야 돼요. 예, 그럼 얼른 내시경실로 한번 가보시죠. 예. 아, 내시경. 그 정도의 위인가. 그리고 내시경을 찍은 후. 아, 내시경 다 찍었는데요. 결과는 지금 바로 나왔네요. 예, 들어오세요. 이거 당연히. 에? 혹시 어제
왜?
혹시 뭐 어제 잘못 드셨나요? 그냥 뭐 단순적으로 배 아픈 건데, 응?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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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어제, 아, 참, 그러고 보니까 어제 보니까 수연이랑 현웅이랑 같이 폭식을 했었는데, 레스토랑에서, 이것은 약을 따로 처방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죽만 드셔야 돼요. 아우, 후, 내 거 휴대폰도 없어졌고, 이제 어떡하냐. 아, 안녕히 계세요. 그러고 집으로 돌아온, 아, 집이다. 아, 진짜. 아, 도대체 언제까지 죽만 먹고 살 말이야. 그러고 일주일 후. 아, 아직도 왜 이렇게 배가 아프냐. 아, 일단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아야겠다. 그러고 다, 저 여기가 고객님이 내일까지 있으실 방입니다. 아, 예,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아, 병실 냉장고 일주일에 한 번씩 검사합니다. 아, 진짜 친구들이 병문안 시간 없어서 못 온대, 진짜. 아유간 진짜 친구들은 얼마나 진짜 시간이 없으면은, 아유, 가여워라. 얼마나 시간이 없으면. 참, 내 전화기. 응. 헛자. 띠디디디디띠띠띠띠띠 연결이 되지 않아. 어? 전화 왔네? 어, 현웅이네. 지금은 PC방에서 열불나도록 게임 중이니 10시간 뒤에 통화해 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나만 빼놓고 PC방에 가면 어떡해? 아, 그나저나 병실이 너무 좁다. 아무리 좁다고 해도 너무 좁아, 이거.
그럼 여기서 마쳐야지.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상황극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